희귀한 식물군도 금강산의 한 식구다. 그리고 모습만큼이나 아름다운 전설도 함께 갖고 있다. 아주 오랜 옛날에 여기 만폭동 고란에서는 오누이가 다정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오락동생은 비파를 타며 즐겼고 누나는 진주담에서 굴러내리는 구슬을 치마폭에 모으며 즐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까마귀가 울더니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누나가 병들어 누웠던 것입니다. 현명한 부엉이는 그 약은 비로봉 위에 걸려있는 달나라에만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어린 동생은 은하수를 타고 달나라에 갔습니다. 기다려도 기다려도 돌아오지 않는 오락동생을 찾아서 이번에는 가엾은 누나가 초롱불을 켜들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어린 동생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부엉이는 누나에게, 동생은 달나라에 갔는데 천국에서의 하루는 지상에서의 천년과 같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애타게 기다리던 누나는 그만 바위로 굳어지고 초롱불은 초롱꽃으로 피어났다고 합니다. 착한 동생이 달나라에서 가져왔다는 금강국수나무는 오늘도 가엾은 누나를 못 잊어서인 듯 진주담 기슭에 가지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금강국수나무와 금강초롱꽃은 세계적으로 오직 금강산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진주담은 만폭동 8담 중 가장 장쾌하고 웅장한 절경을 이룬다. 13m 아래로 흐르는 진주폭포는 깊이 7.5m의 진주담으로 떨어지고 그 내리침은 마치 진주 같다. 만폭 8담 중 하나인 구담은 개울가에 넓은 바위가 있고 그 옆에 있는 것이 거북소다. 수림이 울창해 아름다운 경관을 연출한다. 금강군에서 외금강이 있는 고성 땅으로 들어서는 길. 금강의 최고 절경인 가을산의 단풍이 만산 홍엽을 이룬다. 외금강의 시작은 온정리에서 시작된다. 외금강으로 들어서는 길목, 건축미를 자랑하는 서광사가 있다. 지금으로부터 600여 년 전인 1300년경에 세워졌다는 서광사에는 대표적인 건축물 조개문이 눈길을 끈다. 사각용을 받침대로 수백 톤의 절묘한 치마머리가 단 두 개의 기둥에 몸을 싣고 있는 형상은 우리나라 건축사의 자랑으로 그 절묘함이 신기함을 자아낸다.
이 밖에도 원래 석왕사에는 50여 동의 화려한 건물이 있었으나 유교로 인해 소실되고 지금은 그 화려한 영화 대신 인고의 세월을 살아낸 흔적인 양 절터 곳곳에 남은 건축물들에는 세월의 이끼만이 가득하다. 절 마당 뒤편으로 가득한 부도탑은 이곳을 거쳐간 옛 고승들의 흔적으로 그 옛날 이곳 석왕사의 역사적 가치를 인식케 한다. 이곳의 역사성을 인식케 하는 또 하나의 유물은 느티나무다. 1385년경에 심은 것으로 뒤쪽에 있는 오래된 소나무 군락과 함께 이곳의 자랑이 되고 있다. 역사와 자연. 이렇게 금강산의 가을은 깊어만 간다.
금강산의 봉우리는 12,000봉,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 그리고 그 봉우리마다에는 기암괴석들이 함께 있어 또한 아기자기한 재미를 더해준다. 하늘나라에 살던 거북이가 금강산 구경을 왔다가 경치에 취해 자리를 못 두고 이내 돌로 변했다는 거북바위. 그리고 도마뱀 바위. 인간 세상에서 제일 못생겼다는 사내가 한 모금만 마셔도 얼굴이 고와진다는 옥류동물을 먹기 위해 금강산에 왔다가 경치만 구경하다 물도 못 마시고 그대로 바위로 굳어져 버렸다는 못난 사내 얼굴바위. 금강산의 절경이 하도 신기해 눈이 깜빡하는 것도 아까워 부릅뜨고 있다가 그만 바위가 됐다는 눈뜬 개구리 바위. 계곡이 깊어질수록 바위산도 또한 그 형상이 다채롭다. 그 모습이 마치 살아있는 세상 만물을 다 갖다 놓은 듯하여 붙여진 이름 만물상. 모습들만큼이나 담겨진 얘기들이 재밌다. 하늘문을 나서면 마주 보이는 삼선암의 전설은 마치 그리스 신화를 연상케 하는 금강산의 신선 얘기다. 아득히 먼 옛날 하늘의 세 신선도 이곳에 왔다가 그만 황홀경에 취하여 영원히 바위로 굳어졌다고 합니다. 세 신선이 굳어졌다는 삼선암입니다. 금강산의 아름다움에는 귀신도 매혹되었다고 합니다. 번개치는 밤이면 도깨비처럼 웃는다는 귀면암도 돌로 굳어졌다는 귀신바위입니다. 만물상은 오랜 세월 자연 속에서 깎이고 닳아진 층암절벽이다. 그러나 그 모습이 옛날 얘기 속에 나오는 그 주인공들을 일부러 만든 듯 신기해. 만물상의 모습은 그대로가 자연이 만든 불가사의라 부르기도 한다.